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반갑습니다. 유동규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아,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아, 지난번 컨텐츠를 찍었는데 저는 제 나름대로 필살 딱 무기를 팍 이제 알려드리려고 공개를 했는데 조회수가 별로 없어서 좀 실망했지만 그래도 용기 내서 다시 이 자리에 한번 서봤습니다. 네.
그럼 오늘 컨텐츠는 어떤 건가요?
아, 제가 요번 학기 명지대 대학원에서 헬스케어 산업이라는 그 과목을 가지고 강의를 하고 있는데 그 내용을 조금 살짝만 맛배기로 여러분들에게 좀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아, 헬스케어 산업이요?
네.
어, 되게 뭔가 있어 보이는 <laughs> 이름이네요.
<laughs> 아니, 사실 에이아이 다음 산업이 뭐냐, 이제 미국에 있는 학자들이 이제 막 얘기를 했을 때 뭐 가장 얘기 많이 나오는 것이 헬스케어 산업이 이제 그 다음 어, 산업을 주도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왜 그러냐면 이제 뭐 백 세 시대, 심지어 재수 없으면 백오십 살까지 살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아,
그런데 내가 한 뭐 칠십 살까지는 이렇게 생활을 하다가 이제 십 살부터는 병원에 누워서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누워있다가 생활 마감하는 것보다는 팔십 살, 뭐 구십 살까지 건강하게 살다가 이게 생을 마감하는 걸 더 원하시잖아요.
네네.
결국 그러려면은 체력도 있어야 되고 내 기본적인 어떤 케어가 이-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미래에는 상당히 헬스케어 산업이 유망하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어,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이런 거예요.
음,
어, 명지대가 무전공제로 뽑아요, 학생을. 그래서 네, A라는 학생이 이제 학교를 와요.
무전공제요?
그러면 공학 수업도 듣고 미술 수업도 듣고 체육 수업도 듣고 뭐 경영학과 수업도 듣고 정말 내가 듣고 싶은 건 막 듣다가 이제 마지막에 자기 전공을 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학생들이 앞으로 계속 배출될 거 아니에요.
네네.
오 년, 십 년, 이십 년 계속 배출되면 그 학생들의 마인드는 어떨까요?
아, 너무 넓어지고 다양성과 뭐 창의력?
그렇죠.
네.
이 융합적 사고가 이미 학생 때부터 잡혀 있는 상태에서 사회에 나오면 내가 한 가지만 고집하는 그런 어떤 조금 약간 그런 좀 속이 좁은 사람? 아주 좋게 얘기하면 섬세한 사람일 수도 있지만 나쁘게 얘기하면 융합을 잘 못 받아들이는 이런 사람이 될 수 있는데 그런 학생들이 이미 융합적인 사고를 갖고 오는 것이죠. 과거에 제가 대학교에서 공부를 할 때는 교수님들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앞 그 산업이 십 년 주기로 바뀐다. 그리고 코로나 전에는 삼 년 주기로 바뀐다 그랬는데 지금은 삼 개월 주기로 바뀐다고 하고요.
음,
그리고 이제 조금 더 가까운 미래, 오 년, 조금 먼 미래, 십 년 이후에는 뭐 일주일 주기로 바뀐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만큼 트렌드가 빨리 변하고 빨리 융합되고 하는 시대에 살아남으려면 사고 자체가 단순한 것이 아니고 복합적인 그런 사고를 가져야 되니까 결국엔 이 헬스케어 산업도 내가 체육만 해, 내가 의학만 해, 내가 보건만 해, 이런 사고만 가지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양한 뭐 의학적인 지식과 함께 뭐 어떤 체육적인 스포츠를 접목해서 한다든지 이런 다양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결국에는 이 헬스케어 산업의 큰 핵심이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뭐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좀 체육에 관심이 있거나 체육 전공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체육을 전공하시는 분들도 뭐 미술관에 가서 미술 관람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법학 공부도 좀 한번 해보시고, 공대 수업도 한번 들어보고, 이런 좀 다양성을 갖고 여러분들도 앞으로 미래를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 차원에서 오늘 이 컨텐츠에서 소개를 해봤습니다.
아, 그렇구나. 저는 아까 재수 없으면 백오십 살까지 산다고 하셨는데 저는 한 백삼십 살까지 스쿠버 하면서 살고 싶은데 당장 헬스장 등록하러 가야겠네요. <laughs>
네, 아, 예, 그렇죠. 예.
교수님도 함께 하실 거죠?
아, 그럼요. 저도, 아, 저는 백삼십 좀 그렇고 한 백일 살?
백일 살이요?
예.
아하, 알겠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또 봐요. 안녕.
안녕.